핸디 벽지 제거하고 핸디 벽 잡고 천장에 턱 치는 데 잡고 망사 테이프로 해가지고 천장 치고 각대는 지금 없어서 내려야 될 것 같고요. 방까지 석고까지 망사 테이프 바르고 이렇게 나머지 폼 이런 거 안 쓰는 거 다 싸놨고요. 저 마찬가지로 저기도 써놓고 저기도 써놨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 다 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도배르맨입니다. 오늘은 작은 평형, 오늘은 핸디만 하고 갈 거예요. 핸디가 할 때가 그렇게 많지는 않네.